고난의 풍랑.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심에 그들이 다 예수를 보고 놀람이라. 이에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제자들이 마음에 심히 놀라니. 마가복음 6장 48절에서 51절 말씀. 오병이어의 기적 이후 예수님은 제자들을 호수 건너편 벳새다로 보내셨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배를 타고 가는 길 가운데 거센 바람을 만나 힘겹게 노를 저어야만 했습니다. 새벽 동트기 전 어둠이 가장 짙었을 그때 예수님은 바다 위를 걸어 제자들 곁을 지나가셨습니다. 한밤중 바람과의 사투 속에서 주님이 금방 행하신 기적도 주님의 얼굴조차 잊었던 제자들은 예수님을 보고도 유령이라 생각하며 심히 놀랐습니다. 그런 제자들을 바라보시며 예수님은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며 마음의 평안을 주셨습니다. 인생에 불어오는 세찬 바람으로 인해 고난스러운 경험을 할 때 주님의 얼굴과 손길조차 까맣게 기억나지 않는 것 같은 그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다시 주님을 바라보는 것 뿐입니다. 우리를 안심시키시며 우리 인생의 배에 오르시는 주님을 오롯이 바라볼 때 거센 풍파는 잠잠해지고 우리의 마음은 평강으로 뒤덮일 것입니다. 올림픽 사상 최초로 마라톤을 2연패한 에티오피아의 아베베 비킬라는 교통사고로 하반신 장애를 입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낙심하지 않고 주님을 바라보며 잃은 다리 대신 팔에 힘을 길렀고 양궁을 들고 장애인 올림픽에 출전해 금메달을 획득했습니다.